좋은 곳으로 모시죠, 단골 손님. 원하는 거 변반, 지미반 또는 사륙. 아무거나 하나 먹으면 빠지는 거. 사연차 갈 것도 없어. 둘, 셋, 넷, 다섯. 이백 개면 세 개 다 먹을지도 몰라. 근데 하나만 먹으면 빠질게요. 그 옆에 사람 있는데 큰 소리로 하지 말아줘. 자, 가볼까? 가메하메하! 좋아. 잠깐만, 가메하메하면 안 좋은데? 망, 삼, 사, 오, 큰 소리로 말하지 마. <laughs> 육, 올, 블루. 내 예의를 보여줄게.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. 결제창 한번 들어갔다 오고. 하, 이런 차 정도는 막을 수, 막을, 망할 수 있지. 앞으로 세 번 남았죠? 걱정 마십시오. 이제 시작입니다. 사륙의 시간이다. 십팔 피컬로? 사륙의 <laughs> 시간이다. 잠깐만. 어, 갓! 어, 갓 뜨면 몰라. 이거, 이거 기대해봐. 망한 거 아니야. 이거 망한 거 아니야. 갓 뜨면 기대해봐. 이건 진짜로야. 이건 기대해볼만해. 잡사알이 그렇게 쉽게 뜨는 게 아니에요. 말이 잡사알이지 스카우터가 안 뜨기가 더 힘들어. 일단 자마스. 오, 지미반! 축하, 축, 축하드립니다. 지미반! 아, 정말 아직 이 연차 남았어. 믿어. 삼 연차나 했어. 믿어. 망했네. 아직, 아, 이 두 번밖에 안 했는데 뭘 망해. 아, 진짜 이래도 못 믿어요? 지구인 듀오 떴어. 이거 운 좋으면은 전황도 뜹니다. 진짜 진심으로 말할게요. 보자크 나왔으면 좋겠다. 이런.
롱네르기파. 맹독 십삼 호겠지? 아니야. 원하는 게 세 개나 있는데 안 나올 리가 있어? 확률이 몇인데? 내 예상, 어, 칼반. 칼든 오반. 칼든 오반이 보입니다. 다 칼 들고 있네? <laughs> 잠깐만. <laughs> 아, 잠깐만. 잠깐. 잠깐만. 이거 큰일 났어. 이거 다시 한번 더 돌리면 채미반 또 나오거든? 극약 처방할게. 이거, 이거 위급해. 이거 상황이 위급해. 이거 나갔다 와야 돼. 라스트. 야, 쥐기네. 사륙의 시간이다.
これで終わりだ。
채미반이 또 나오겠냐? 그럴 리가 없지. 아슬아슬하게 사연차 때 먹는다. 다행이다. 축하드립니다. 나 메인 잘 주잖아. 아, 절 하라고. 나 이분한테 잘 먹여준다니까. 단골 손님 잘해줘, 내가. 진짜 잘 먹네, 근데. 신캐 축하해.